치킨님 뭐 하실 거예요?
뭐 할까요? 나 안 해요.
메르시 할게요.
오케이.
신념을 위한 싸움을
아, 저 모이라 한 번만 해요.
좋아요.
뭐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지.
적의 공격까지 30초.
다 제 할 일이 있는 법이죠.
아, 저 그거예요? 녹화?
녹화요? 녹화하면 안 돼요?
4,
<laughs> 해봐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laughs> 유튜브 밖에 욕하면.
<laughs>
저지하십시오.
가보자고.
내 의지가 이루어지리라.
위도우.
이거 꼼짝 말고 공격하는 거 조심.
위도우 애쉬, 위도우 애쉬.
방벽 내려요.
내려가야겠다, 내려가야겠다 이거.
안녕하신가.
내려와요.
밑으로 밑으로.
덩크야, 너 일로 와.
저 고에너지.
맥크리 좀만 오른쪽으로요.
2층에 애쉬 있어요. 제가 견제할게요.
방벽 내려요.
네.
힐 다 썼어요. 뒤 위도, 뒤 위도, 뒤 위도, 뒤 위도.
있대.
혈에는 뒤 위도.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2층 올라왔다.
아, 뭐야.
맥크리 따줘 저거. 맥크리 저거 따줘.
안 보인다.
난 그리 쉽게
디바 메카 필이요? 디바 메카 필.
위도우 다운, 위도우 다운.
자리 라인 케어해주세요. 아이고 라인 케어해야 되는데.
나 하나 없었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자타 아, 힐 좀 주세요. 저 케어 좀요. 저 케어 좀요. 저 케어.
미안, 미안, 미안.
아, 죄송해요. 저기 힐 다 써갖고 죄송해요.
네, 괜찮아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피가 나본다.
일어나세요.
아니 저 근데 우리 진짜 사이 한번 쓴 거예요.
안돼.
아이고.
뭐야 얘. 저 메르시가 날.
<laughs> 바로 바꾸는 거 봐.
제가 쓰는 거 못 본 거야.
나노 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귀여워.
이제 괜찮을
어머나 바로 바꾸는 거 봐. 아. 애쉬 위에 올라갔어요.
아, 뭐야, 애쉬.
밥 있어요. 밥.
아, 힐 좀.
미안, 미안, 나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아.
라인 케어 좀 해주세요. 위도 저 왼쪽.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이렇게 좀 빼자, 좀.
와,
형 일로 와, 돌아와.
태안돼요. 그 권님 망치 치고 딜러 하시면 될 듯.
아, 오케이, 오케이.
쓰실 때 말해주세요.
알아.
주방 드릴게요.
치유해줘. 넌 강해졌다.
아!
돌격해!
주방 드릴라 했는데.
아, 이거 누가 밀었어. 아.
위도 왼쪽 계속 있거든요. 자, 일단 견제부터.
왼쪽에 위도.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권님 이제 가서 딜러 하시면 될 듯.
아, 이걸 다 보내줬다니.
상대가
젠장.
이거 오리사 방벽부터 빨리 때려주세요.
이거 뒤에 있는 거 같은데?
또 공인데?
오히려 한 번만 해주세요.
뒤에 애쉬, 뒤에 애쉬.
치료제 투여했다.
아, 뒤에.
안 나와?
오, 똑치는 쪽으로 밀리는데?
위도 짤.
우리 윈스턴 뭐해?
저 메르시요.
<laughs> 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근데 겐지 들었어요, 겐지.
뭐야, 겐지로 바꿨어?
겁나 웃기네. 와.
제가 왔어요. 이것도 너의 도시지.
아무도 안 맞았죠?
네.
잡았어요? 뒤에 겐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애쉬.
애쉬 컷.
제가 곁에 있어요.
애쉬 살렸어요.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아, 메르시 필인데?
나 어이구.
제가 돌봐드리죠.
저 이름 주세요.
나이스.
나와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난 필이야.
아, 비벼야 되는데, 이거?
죽지 않아요.
아, 잠깐 각이 안 나오네.
어.
오리사 뒤에, 화물 뒤에 오리사.
아이고.
이겼어, 이겼어.
잘했다.
나이스 겐지 영검. 아, 위도 못 살렸어.
와, 이거 애쉬 안 맞았네.
겐지 필, 겐지 필.
다운.
겐지 필, 나이스.
이거 필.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절 믿으세요.
토르비욘 나왔나?
아니, 아니.
아니, 없어요.
저거 고춧가루 같은 거 날라오는 거 누구 공격이지? 애신가?
애쉬, 애쉬.
어,
치유의 물결, 가동.
라인 케어 해주세요.
네.
제가 여기 있어요.
발키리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겐지 반피, 겐지 딸피.
아, 디바 견제.
아, 해봐야겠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뭐야. 아, 디바 공격.
대박인데?
아니, 케어 중인데. 뒤에, 뒤에, 애쉬, 뒤에, 애쉬.
나도 밥 있는데.
아이고.
적을 쫓아주세요.
비벼야 돼요.
영웅이요.
일단 내가 한 번만 비벼줘.
비빈 중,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이고, 까비.
아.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까비, 까비.
제 애쉬가 프리딜 나가지고, 뒤에 돌아가지고.
까비.
저희가 막 잡으러 갈 만한 캐릭터가 없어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할 거지?
<laughs>
<laughs> 왜 그래, 갑자기. 적응 안 돼.
아, 딜러 뭐 해야 될까? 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공격 시작까지 30초.
엥?
어? 저기는, 아, 이거 놀라고 한 거죠?
햄찌.
응, 놀려고요.
여기, 여기, 잠깐만 와봐요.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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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저 봐봐요. <laughs> 햄스터 왜 이리 귀엽지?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햄찌하니까 생각나네.
공격 전화드립니다.
전혀.
어?
햄찌하니까 생각나네.
뭐가?
아니야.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이 바스 어딨어?
제가 돌봐드리죠.
오히려 죽어, 오히려.
뒤에 바스.
치유의 물결, 가동.
이거 아파?
제발 메카펑.
내려왔다.
메르시 내려왔다. 메르시 필이다. 오리사도 필이다. 아무도 못 잡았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까비.
아니, 감도가 안 맞춰지네?
또 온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어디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정크 다운.
잘린다.
호구님 안 보여요.
아니, 감도가 안 맞춰지네?
메르시커, 메르시커.
하지 말고 앞에 좀 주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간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바텀.
아주
메르시
있는데?
좋아요.
필.
메르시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저 발길이 안 썼어요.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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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 어딜 깜찍하게 숨어 있느냐?
절 믿으세요.
이제 조합 안 맞구나. 덮칠 것 같아.
치료 중이에요.
호구 너무 나를 안 되는데.
뒤에 뭐 있다. 자폭 날리지 않아?
제가 적을 쫓아주세요.
디바? 디바 자폭 날리지 않아?
제가 완벽하게 방벽 깔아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이고 바로 있네.
아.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이거 부활 안 해도 되는데.
저요?
디바 메카 필이야. 디바 메카.
저걸 못 끌어?
치유의 물결.
친구야, 호구하지 말자. 방금 해봐였다.
아, 나 벌써 괜히 살렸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디바 메카 있을 거예요.
발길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디바 이거 그 부스터 없어요. 부스터 없어요. 디바 부스터 없어요. 자폭 나온다, 조심.
애쉬 다운, 애쉬 다운, 애쉬 다운.
나이스!
메르시 다운.
나이스.
자를게. 뭐 여기 교회 안에 모이라.
화물 좀 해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오, 형으로
오, 형은 공각 잘.
호그 땡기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끌게요. 공 여기다 깐 다음에 바로 여기다 쏠게요. 정면으로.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당신의 여신님을
회사 공 부숨.
애쉬 다운, 애쉬 다운, 애쉬 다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제가 방벽 깔아드릴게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그죠? 본부장님 감동받아서 웃지 마세요.
나이스.
뺏겼다.
좋아요.
오리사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크랫 자르자, 정크랫. 호구형,
여러분, 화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일로와봐. 갈고리 있어?
밥 있을 것 같아, 밥.
제가 여기 있어요.
없네.
오리사 필, 오리사. 나이스.
가자.
모이라 말하는 거야?
아, 모이라, 모이라, <laughs> 모이라.
오리사라길래 뭔 소린지.
살렸다, 살렸다.
됐다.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뭐야, 살렸다.
애쉬 아마 밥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겐지, 우리 겐지.
밥, 밥.
호구형 갈고리 있니?
나랑 같이 할 생각은 안 하네. 네. 우리 서로 겐트로 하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뒤에 리퍼.
코디 리퍼, 코디 리퍼. 리퍼 필이요, 리퍼 필.
뒤에 애쉬도 있어요.
이거 뭐야?
리퍼.
뒤에 애쉬. 뒤에 애쉬.
치료해드리죠.
뒤에 애쉬 있어요.
모이라 죽었어요.
뒤에요.
죽지 않아요.
모이라 죽었어.
겐지 딱일.
일이에요.
어.
아하.
파워게임 중, 밥이랑.
뒤에 애쉬 계속 있었는데 아래에.
이김.
Regroup 할게요. 아, 오케이.
말끔히 나았어요.
아, 도망가고 있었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정말 고마워.
제가 여기 있어요.
정크 오른쪽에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계단.
감사합니다.
와우, 메르시가 따뜻한 일 한 번만.
방벽 없다. 해시 끌었다. 나이스.
리퍼.
야, 얘 진짜 시키는 대로 다 해주네.
리퍼 궁 있어, 리퍼. 리퍼 궁 잡아요.
일어나세요.
나이스.
야, 얘 진짜 시키는 대로 해준다. 나 꼼장바에 갈고리 한번 써달라니까 진짜 해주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정크필, 정크필, 정크컷. 오래.
치유의 물결.
리퍼, 리퍼, 화물 리퍼.
이거 와, 이
아니, 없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자식아.
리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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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점수 3대 3.
어,
공수 변경.
오늘 겐지가 잘 되는 거. 나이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우리 치즈는 어쩜 이렇게 하루 종일 자니?
주인. <laughs> 고양이가 잠이 많은가?
머리 아프다. 원래 고양이는 잠 많은 동물이라고 하는데 하루 종일 잤네. 친구. 귀여워. 머리 아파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왔어요.
지금 이 친구 우쭈쭈 오지게 해주고 있는데.
<laughs> 귀여워.
적의 공격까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오리사는 탱킹, 그 유지력이 진짜 좋은 것 같다. 버티는 거.
맞아요. 방벽도 계속 새 걸로 갈아 끼워주고.
공격력 증폭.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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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목소리 되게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4,
이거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맞아요.
1.
어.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잘 알겠습니다.
아래로 뭐 올라오는 거?
다음에
아래로 겐지!
제가
시도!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와, 미안, 형.
맥클리 살려줄래요? 뒤에.
아, 떨어졌다. 힐 좀 아이고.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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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모이라니, 모이라니, 모이라니.
네, 모이라님 어디 가세요?
오, 그대.
호구 살려, 아이고, 다 죽었어.
어,
말끔히 나았어요.
아, 죄송해요.
남은 시간 60초.
선생님, 뒤로 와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로아 디바.
화물이 경유지에
치유의 물결, 가동.
애쉬 필.
제가 여기 있어요.
남은 시간 30초.
영웅님, 일어나. 영웅님, 죽지 않아요.
아, 우리 궁 다 쏜다. 아, 라인 케어!
남은 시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이스. 뒤에 모이라 모이라 필.
메르시 메르시.
다행이다.
당신의 여신님,
나이스.
절 믿으세요.
궁 대환장 파티였다.
그니까 공 다 쓴 거 같아. 있는 공보다.
3대 4. 공수 변경.
어쩐지 왈바라.
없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상대 사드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사드?
사드에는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주먹으로 우열을 다투는 건 정말이지.
작은 포유류 몸이 금지.
아, 햄스터 진짜 귀엽다. 앉아봐요, 앉아봐요. 앉아봐요.
치즈 닮았다.
<laughs> 안돼, 안돼, 빨리 빨리 끝나야 돼.
메이 있다, 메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위에 뭐 있는데?
한조 있어요, 한조. 한조 2층에 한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메이짤, 메이짤.
앞으로 이거 땡길게요. 얘네 자리 뺏겼으니까.
뒤에 뭐 있는데 아직? 잘못 본 건가?
방벽 붙어주세요, 오리사. 저 방벽 깨져요.
한조 필.
방벽 300.
좀 돌아가야 돼.
아이고.
두명 자르긴 했는데. 바로 가면 되려나? 애쉬 메르시 없거든요.
더 가보죠.
오리사 피 반.
바로바로 부술 수 있어야 되는데. 화력이 너무 빨리. 네. 방벽 부술 질러가 필요한데. 어떻게 혼자 너무 힘들다. 혼자 벌써 났어. 아, 겁나 아파. 진짜 겁나 아파. 왼쪽에 한조, 프리딜. 오리사 필. 오리사 필.
한조 보러 갈게요.
이주 필.
궁극기 충전 중이다.
어.
남은 시간
뒤에 밥이에요, 뒤에 밥. 뒤에 밥 있어요.
애쉬 필, 애쉬 필, 애쉬 필 딱일.
레킹볼 필. 레킹볼 필. 진짜 리얼 원.
밥 새끼 재웠어요. 뒤에 밥 새끼.
살아났나? 살아났네.
이제 괜찮을 거야.
루슈 비빈다. 못 비벼요. 공게이지.
감자 감자.
이거 진짜 바로 앞에 갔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파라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이겼어 어차피.
자, 잠시 막습니다. 오리사 필. 헐. 레킹볼
좋아, 메르시 없네.
이긴
루시 온다.
예.
좋아요.
좋아요.
맞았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번님 파츠 보고 가자.
인간적인 모습 보여줘야겠다.
어디 할까?
오케이, 인간미 끝. 이제부터 캐리 모션 간다. 인간미 끝났어.
에임이 너무 좋다.
석양이
아, view가.
View가 좋대.
방금 ocean view.
Ocean view.
모션 모션.